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네시아에서만 파는 신기한 음식을 리뷰해 볼 건데요.
맥도날드. 맥도날드 신 떡볶이 치킨.
그리고
아, 고추장 치킨.
고추장 치킨이요?
네.
네, 제가 한번
그리고 또 뭐 있죠? 콜라. 뭐가 다르죠?
이게 미니 콜라예요.
미니 콜라는 뭐죠?
상상도 못한 정체죠.
하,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초대한 친구는요, 바로 이 손밥이라는 친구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자, 아, 네. 어, 제가 이제 인도네시아어로 돼지가 밥이기 때문에 제 별명이 아니, 손밥이라고.
아, 설명 그만하시고 이제 오늘 리뷰해볼 음식이,
네, 이제 아니, 인도네시아.
근데 비주얼이 좀 이상한데요? 아, 네.
피 아니야, 피?
아니, 떡볶이 소스라고 막 이러고 이제 이게 이제 인도네시아 오믈렛에서만 주는
아, 떡볶이 소스예요? 예.
오믈렛이, 그게 오믈렛이에요?
이거 오믈렛이에요?
형, 아니 좀 오믈렛인데 이제 여기서만 주는 이제 소금입니다.
오믈렛은 아닌 것 같은데요?
소금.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고추장 치킨이라고 하는데 어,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주는 이제 주먹밥 같은 형식.
주먹밥이요?
그냥 밥이죠.
그냥 밥, 그냥 주먹밥인데 그냥 아무 간도 안 돼 있는 밥.
네.
그럼 주먹밥 아닌데요?
아, 좀 조용히 해.
오케이.
예. 그리고 이제 이 고추장 치킨인데요. 이게 세 조각이 들어있네요. 아, 예.
한번 보여주세요. 치킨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작네요.
예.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먹을 거예요?
아니, 내가 알아서 먹을게 그냥.
아, 네.
아, 예. 네, 컷! 떡볶이 치킨부터 먹어볼 건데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떡볶이 맛이 나요? 말을 하세요, 말을.
그냥 라면 스프 맛이 나는데요.
라면 스프요?
맛은 그다지 있는 편은 아닙니다. 아우,
있어요?
살짝 맛대가리가 맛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오믈렛.
사람들에게 추천할 만 하나요?
음, 오믈렛은 맛있어요.
오믈렛만 맛있어요?
오믈렛만 맛있어요. 음.
이건 먹지 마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저 먹었으니까 이제 콜라니부터 먹고 다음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콜라가 좀 이상하네요.
근데 이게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파는 이제 삼천오백 원짜리, 아니 삼천오백 루피아.
너무 비싼데요?
한, 한국 돈으로 이제 사백 원 돈이에요.
아, 아, 싸네요.
한국은 이제 거의 한 열 배 정도 뛰잖아요.
네.
이 정도면 가성비 갑이죠.
원샷 때려보세요. 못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네.
예, 이 정도면 예.
계속 드세요. 네.
어. 자, 이제 고추장 치킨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바로 인도네시아에서 파는 고추장 치킨.
진짜
근데 고추장이 없잖아요.
아니, 안에 있겠지. 요, 예, 예, 예.
안 해요? 아, 먹어봐요 빨리.
여기 밥도 이제 준비하고 같이. 이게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준.
밥을 버거처럼 드실려, 드시네요.
그냥 인도네시아식이죠 이게. 딱 봐도 이게 똥, 딱 똥, 똥 쓰는 똥.
아, 예.
땅땅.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잘 먹는다. 어때요?
기다려봐, 먹고 있다. 음, 그냥, 그냥 치킨은 똑같아요.
네? 고추장 치킨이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쵸.
그냥 똑같아요.
어, 똑같아요?
돈 아까워요.
무슨 치킨이랑 똑같아요?
그냥 이제 시중에서 파는 이제 케이에프씨에서, 아니 그런 거 말고 케이에프씨에서 파는 그런 치킨, 네, 프라이드 치킨 같은 거 살짝.
비비큐? 아, 예. 그냥 프라이드? 아무 맛도 안 나요?
좀 양념이 있지 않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더럽게 짜요.
근데 왜 고추장?
제, 제대로 산 거 맞아요?
음,
영수증도 아까 봤어요, 제가.
맛없어요.
맛없어요?
이게 제일, 제일 맛있어.
아, 밥, 밥 먹으시려고 지금 이거 시킨 거예요?
그쵸? 저거는 이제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가 아니라 <laughs> 오믈렛.
<laughs> 오므라이스.
이거는 밥. 예. 콜라가 제일 맛있네요.
판타랑 스프라이트도 좀 드셔보세요.
아, 이게 아, 좀 불만이 많아.
아, 예. 많아?
어, 저 스프라이트는 한국에 없는 것 같은데.
이것도 미니, 이것도 없어요 한국에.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인니에서만 파는 환타. 이게 딸기 맛인데.
네? 뭐라고요?
이제 맛이 없어요. 이제 겁나 자극적이에요. 짜고. 이제 인니 맥도날드에서 먹을 거는 밥 하고 오믈렛. 그래서 오믈렛에 소금 찍어 먹고 밥 한 입 먹고.
오므라이스네요.
그렇죠. 케찹 안 들어가는 오므라이스. 그런 느낌.
이 미니 콜라는, 콜라는 약간 보통 사이즈, 아, 뭐라는 거야, 씨.
아 근데 이건, 이거는 좀 추천할 만해요.
왜요?
가성비가 좋잖아요. 한국에서 사백 원으로 이제 콜라 산다 하면은 이제
근데 그 큰 병도 똑같잖아요. 가성비 좋잖아요. 이것만의 특별한 것이 있나요?
작잖아요. 소지성이 좋아요.
아, 지갑이 될 수도 있고.
지갑에 넣을 수도 있고 이제 그뭔 개
한번 넣어보세요, 지갑에.
지갑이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요, 저 지갑이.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그래.
그리고 주머니에 넣으면 이제 소지성이 좋기 때문에 이제 주, 주머니에 넣으면 그냥 넣고 다닐 수 있죠.
한번 넣어보세요.
아니 뭐
아니, 서서.
이러면 되죠 뭐.
오,
진짜 좀 이상한데요?
좀 야한데요?
뭐래 이씨. 아니 이제
아, 네, 네.
네. 네.
또 뭐 없나요?
딱히 없어요 이제 그냥. 그냥.
맥도날드를 지금.
안녕히 계세요.